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관우 화룡도에서 조조를 놓아주다 라는 주제입니다. 서기 208년에 적벽대전이 있었습니다. 그때 조조가 화북 지역을 통일하고 강동족의 손권을 쳐부수기 위해서 내려왔었는데, 그때 적벽대전에서 화공으로 인해서 크게 패하게 됩니다. 그때 손권은 유비와 손잡고 조조에 대항했는데, 그때 화공을 통해서 조조가 크게 패해서 조조는 도망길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도망치는 길에 오림이라는 지역과 호로구라는 지역을 통과하게 되는데, 그때 조자룡과 장비의 매복을 받아가지고 기습을 받아가지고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간신히 목숨을 구해서 도망쳤던 지역이 화룡도입니다. 그런데 마침 그 화룡도에서는 관우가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제갈량 같은 경우에는 관우가 과거에 조조에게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관우가 조조를 만나면 차마 죽이지 못하고 살려줄 것이다 해서 조조 추격전에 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관우를 추격전에 포함을 안 시키니까 관우는 자신이 왜 빠져야 되느냐 하고 주장하였습니다. 공명은 조조를 만나면 그가 그의 불쌍한 모습을 보고 그를 놓아줄 것이기 때문에 그를 포함시킬 수 없다 하는 얘기를 하니까 관우는 내가 만약에 조조를 놓아준다면 내 목을 내놓겠다 하는 군령장을 썼습니다. 그렇게 다짐을 받고 관우는 조조 추격전에 참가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관우가 화룡도에서 조조의 몰골을 보니까 극히 처참한 몰골을 하고 있었습니다. 관우는 불쌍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화룡도 같은 경우에는 원래 길이 험하고 진창이 나서 말을 타고 다니기도 어려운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병사들을 시켜서 조조는 후퇴하는 길에 병사들을 시켜서 진창을 메우면서 간신히 간신히 후퇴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관우를 만났던 것입니다. 관우는 의리를 중시 여기고 약한 자에 대한 동정심이 강했던 인물입니다. 조조의 처참한 몰골을 보고 동정심이 일었습니다. 더군다나 조조가 과거에 관우가 포로가 되었을 때 그를 편장군을 시키면서 그가 유비에게 돌아가기 위해서 5관문을 통과하면서 6명의 조조의 부하 장수들을 죽였을 때도 그것을 문제 삼지 않고 용서했던 것을 예를 들면서 관우에게 인정에 호소하니까 관우는 마음이 무척 약해졌습니다. 그래서 조조를 놓아주었습니다. 빈손으로 돌아오게 됐는데 그걸 보고 제갈공명은 군령장에 따라서 관우의 목을 치고자 하였습니다. 제갈공명이 관우의 목을 치고자 하니까 유비와 장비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갈량에게 두 형제가 무릎을 꿇고 제발 관우를 살려달라고 빌었습니다. 제갈량의 경우도 무척 난처한 입장이 됐습니다. 고민하다가 관우를 용서해 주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제갈량 같은 경우에는 관우가 처참한 몰골에 조조를 만나게 되면은 차마 그를 잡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이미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조의 운이 아직 다하지 못해서 아직 죽을 운이 아니기 때문에 관우를 보내서 그로 하여금 조조에게 인정을 베풀도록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은 정사 삼국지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삼국지연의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 삼국지연의 같은 경우에 이 장면은 관우가 강한 자에 강하고 약한 자에 약한 의리가 강한 측면을 잘 보여주고 있으면서 또한 제갈량의 지혜, 그 다음에 유비, 관우, 장비 삼형제의 우애와 그들의 의리, 적벽대전 이후에 조조의 상태가 얼마나 궁핍한 처지였는가 잘 나타내주는 그런 명장면입니다. 그리고 이는 관우가 의리의 대명사로서 문과 무를 겸비한 인물로서 나중에 무신으로까지 추앙되는 이유를 잘 설명해주는 장면이라고 하겠습니다. 노력하는 여러분의 동반자, 동반TV입니다. 감사합니다.